야, 사람 많다. 진짜 많다. 아무도 없을 줄 알았는데. 크리스마스 양말. 응. 기본찬. 아이고, thank you.
아, 나도 바로 찍어서 저장했다, 너 앞으로.
짠.
내가 너 보내줄게.
응. 고봉밥에 미역국. 고등어랑 갈치조림. 유채꽃. 유채꽃. 장난 아니다. 어. 여기도 돈 내고 가는 거야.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성산일출봉 보여줄게. 와우.
구름도 예뻐, 씨.
그니까 하늘도 예뻐.
어때? 느낌이? 아, 빤스러워. 씨.
다 좋아하나 봐.
그치? 내가 찍어줘.
얌전하지 않아?
어? 속도? 어. 누르면 빨리 나가는데 안 해?
우도 배 타러 가는 중. 바람은 부는데 더워요. 내 친구. 오. 응.
와! 언니 달려!
에이, 오르막길에서 이렇게 좀 살짝.
와! 언니 달려! 부이 부이 부이. <laughs> 여기 검멀레 같은데 여기가?
길 없음? 길 없음이라 미친. 그냥 가도 되나?
어머 어머, 길, 길 없네. 딴 데로 돌아가야겠다.
응?
여기 사이를 막
오늘 파도가 높아서.
그런가 봐. 여기 막 이렇게 돌거든.
아, 우와. 어, 너무 좋네.
현무암. 해녀분들이 어디 있을까요? 해녀분들이 오늘 휴업. 파도가 세가지고 멍게를 못 잡으셨나봐요. 어?
왔다 갔다 했겠어.
저기, 저긴 줄 알고 절로 갔다가 저기 다른 데더라.
그러면 버리자.
뭐야?
지금 죽이 미쳤어?
어, 안 담겨 카메라에. 와, 진짜 좋다. 진짜 맑아. 어? 귀여워. 귀여워. 어, 여기서 봐도 될 것. 냄새 좋다.
나 이번에 캔들 샀었거든. 내 생각에 샀어.
어, 나도 사야겠다. 살까? 너무 이쁘다. 버스 전용이네, 여기는. 아, 오징어.
우와, 냄새 미쳤어. 어디야, 여기야? 여기는 살이자?
어, 여기, 아, 여기입니다. 네.
그냥 물 주세요. 시원한 거.
따라줘? 있어?
응. 엄청 맑다, 이거.
그러니까 아예 맑은 그.
어. 따라줄게.
근데 어.
너도 맑은 거? 와.
와, 이거 완전 생수 아니야?
그니까 <laughs> 생수인데? 짠. 음.
아, 완전 고소해.
오, 맛있어.
와.
음.
맛있어.
어, 역광이라 안 보인다. 해물톳 전복 짬뽕 이런 거 먹자. 여기 앉아서 먹을까? 따뜻하게 전기장판에?
응.
안녕하세요. 밑반찬. 순한 한라산. 물은 셀프. 받으시오.
짠. 오. 컵도 한라산이네.
귀엽지?
어.
사진 찍었어.
진짜.
취업 축하, 취, 축하. <laughs> 뭐야, 너 이거 다 먹게?
완전 다게.
짠. 음.
쓰다.
음, 쓰다, 오늘?
이거 찍어야 돼.
음. 어머, 어머, 전복 살아있어.
싸분 걸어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무가 나왔습니다.
네. 와. 음. 성게 비빔밥도 맛있겠다.
미안하다, 미안해.
응, 신기한 발사. 제주 맥주. 편의점 털이, 털이, 털이. 피자도 팔아.
어, 너무 좋다.
뭐?
내, 내 인생관이야, 저거.
보고 싶은 거 같이 보고, 먹고 싶은 거 같이 먹고, 가고 싶은 데 같이 가고, 그렇게 살자, 우리. 톳인가 봐.
그러게.
우도 버스. 우도 버스가 있었어. 친구랑 나만 있음.
이제 우도 나갑니다. 둘째 날 비가 왔는데 우리가 가려니까 비 안 옴.
거기 아니야? 신혼여행, 아, 너 스냅 사진 찍는데?
몰라?
비자림?
아, 비자림. 모르겠네. 차 온다. 어, 갔다 와. 아. 야채튀김 소면장. 음, 숨어져 있었어, 소면. 양 많다. 음, 맛있네. 여기 순대튀김, 계란, 소면, 떡볶이 떡, 전, 전이 이렇게 있어요, 전. 그리고 오, 어묵도 야들야들하니 맛있는 어묵. 음, 양념 진짜 너무 맛있어.
그 생각이 먹고 있으라 했더니만.
감귤. 저쪽으로 가보자. 분량 대박. 와, 여기가 몇, 몇 표션가 보다. 어, 체험장 가는 길이래.
그러니까.
아, 여기 여러 가지 하더라고. 막 모노레일도 하고.
현장 가는 길이래.
음, 절로 가보자. 여기로 들어갔어. 일 킬로미터가 얼마 안 돼요. 너무 쬐끔해.
손바닥 보여줘야 돼.
응, 엄청 쬐끔해.
진짜 영상.
어, 내 털이. 댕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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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강. 댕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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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강. 어, 근데 무섭다. 내려가는 길. <clears throat> 비도 새고요. 진짜 동굴 같아요. <laughs> 비 새니까 조심. 안녕, 제주. 우와, 새로운 나라로 온 것 같은. 우와, 이렇게 귤이 많아요. 여기서 다 따도 됨. 여기서 따자.
여기서 따면 돼?
그렇지 않을까? <laughs>
우리가 마음대로 따도 돼?
따는 거잖아.
야, 존나
하나 따서 먹어보자.
막 먹고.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하면 안 되고 가위로 잘라요.
아, <laughs> 알다, 알대요?
<laughs>
<laughs>
아, 지금은 귤이 상태가 안 좋아서 그런데 원래는 하면 위에가 이렇게 뜯어져요.
아.
가위 사용 안 하시고 하시면.
아. 비가 와서 귤이 오늘이 마지막 귤이라고 합니다. 이번 주가. 따볼게요.
응. 좀 들어갈까?
응.
조심, 여기 나무.
벌레 있을 것 같아. 어, 너 거기 안까지는 나 못 들어갈 것 같아.
아, 들어와야 돼.
어, 이거 따봐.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너도 따, 이제. 이제 그만, 그만 좀.
아니야, 빨리 해. 몇 개. 그만 찍어? 하나, 하나만 닦고?
보자구. 기본찬. 전복, 전복죽. 아?
발이 뜨거워.
나도.
안 되게.
전, 전, 응, 전복죽이랑. 음, 제주. 양 괜찮은데?
그러게, 나 괜찮은데, 진짜?
맛있겠다. 딱새우회. 찍어서.
잠깐만. 새우장 할까?
딱새우 짠 할까?
잘
짠! <laughs>
후루룩.
음, 음, 엄청 크다.
음, 맛있다.
음, 맛있다.
달다. 그치?
진짜 달아. 응.
어. <laughs> 조금 더.
응.
많이 해.
양념밥이야.
많이 해. 그러니까. 두 개.
간장,
<gasps> 오!
날치알,
날치알.
양념된 양파.
난 요거.
어.
요거. 와사비. 아.
잠깐, 잠깐. 됐어. 초점이 안 맞았어. 됐어. 됐어. 찍지 않겠어.
음. 반찬도 많이 주신다.
이걸로 맛있어.
음. 아, 따뜻해. 너무 추웠어. 음, 작은.
너무 추웠어, 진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노을이. 음. 귀여워.
잡고 이렇게 따라주시고 작은 꽃잎들이 있어요. 요거는 좀 따라 나올 수 있는데 다 무농약으로 재배한 거라서 드셔도 무방합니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절로 나가서 저, 아, 절로 들어가는 건가 보다. 화살표로 되어 있네. 화살표를 따라가면 돼요. <laughs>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요. 그냥 땅을 보고 가세요. 한번 사진 찍어줘. 어. <laughs> 번개가, 번개가 치고 있어요. 무서워. 아, 무서워. 무서워. 가는 척 해봐. <laughs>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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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점프. 피해, 피해.
비디오.
와, 벚꽃나라다. 아, 너무 이뻐. 아, 와, 크리스마스다. 와, 얘들아 뛰어놀아라. 얼음판에. 춤춰! 춥네요. 날씨가 이래서 비행기가 뜰지 모르겠어.
잘 뛰고 있죠.
아, 그러네.